우리 지영공주 나옵니다. 지... 공주야, 지영공주! 아! 지원 공주, 지원 공주, 지원 공주, 제 우리 공주 이쁩니까?
얘네 얘네.
아, 우리 공주 오늘도 나왔네. 공주에게 나왔을 때 어때? 내가 애들 딱 이렇게 해가지고.
많이들 왔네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
야, 텐션이 어. 더 높은 것 같은데요.
아, 알겠어요. 예, 아, 우리 지영 공주가 왔는데, 어, 공주야, 내가 공주 시키는 대로 다 할게. 우리 공주가 뭐 안아달라면 안아주고, 뽀뽀해달라면 뽀뽀해주고,
어.
죽으라면 뭐 죽는 신용도 할 수 있어. 근데 다 해줄 순 없어. 오늘은 아무리 공주여도 딱 하나만 할 거야. 원하는 거야. 원하는 거 아무거나 다 얘기해. 내가 다 들어줄게. 뭐 할까?
그냥 헤어지자.
뭐라고? 뭐라고? 헤어지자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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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어, 나봐.
아니, 헤어지자잖아요. 헤어지자잖아요. 우리 라미란 씨가.
예?
아, 라미란 씨 아니에요? 아, 죄송합니다.
뭔 소리 하는 거야?
아, 라미란 씨 아니에요? 아, 아니 라미란 씨인 줄 알았죠?
그지? 얘 배우지? 그지? 나도 어디서 봤다 했어. 저기요. 야, 다시 물어본다. 헤어지자고? 어?
헤어지자. 나 그만 만나고 싶어.
후회 후회 안 하겠어?
응.
헤어진 거야? 어? 뭘 꼬라봐.
헤어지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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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싸우는 거야.
헤어져.
아, 연인 싸움하는 거야. 지금 이 친구 때문에 지금 다 망했어요. 지금 뒤에 준비해온 거를 할 수가 없습니다, 지금. 사랑의 총알을 나한테 쏴줘. 그러면은 내가 죽는 신역까지 총 맞는 것까지 하려고 다 준비했거든요. 감독님, 이거 그냥 터뜨려주세요, 이거 그냥. 자, 준비 많이 했어요. 예? 아, 또 할!
뭐 맞았어?
하는 건 뭐야, 야! 할 거면은 헤어지자고 하지 말던가!
이거
아, 수고하셨습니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 예.
정직한 후보님이 거짓말을 못해요.
아.
이 거짓말을 못 하신단 말이에요.
이거 안 됩니다. 지금 저희가 준비한 게 있는데 지금 다 아작났습니다.
네.
이거 어떡합니까?
아, 자, 일단은 그 꽃다발 주는 게 있었는데요. 자, 후배분들 나와주세요.
예.
예.
예. 아니요, 그
자, <laughs>
끝났어요. 들어가세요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
아,
들어가세요. 들어가세요. <laughs>
야, 이거는 헌화 아니냐, 헌화? 이거는 헌화하는 거 아니야?
제가 주려고 케이크까지 준비했는데
이상준 씨, 이상준 씨, 공주님 사랑해 하면 돼요.
오늘 헤어졌습니다. 예. 예. 예?
사, 공주님 사랑해 하면 뭐가 또 준비가 돼 있었어요.
그냥 안 하는 게 낫지 않나요?
네, 아 그래도 아 보시 보셔야 될 거 아니에요.
예. 공주님 사랑해요.